네, 민주당 양경숙입니다. 이태원 참사 희생자의 명복을 빕니다. 비서실장님, 시월 이십구일 서울 한복판 이태원에서 젊은 청년 백오십육 명이 죽고 백구십칠 명이 부상당하는 대참사가 벌어졌습니다.
예.
결코 일어나지 않을 수 있었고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참사였기에 국민들의 참담함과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저 역시 분노와 그걸 느끼고 있습니다.
비좁은 골목에 수백 명이 뒤엉켜 아무리 살려달라는 비명을 질러도 경찰 한 명 나타나지 않았고 울부짖는 구조신고가 묵살당하는 사이에 백오십육 명이 압사당했습니다. 젊은 국민들이 떼죽음을 당하는 현장에는 국가도 정부도 행정도 경찰도 해당 구청도 그야말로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이게 나라입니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대통령은 그 시간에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어디 계셨었어요?
그 저희는 용산청사로 나왔습니다.
대통령 말, 대통령이 어디 계셨냐고요?
대, 대통령님 나왔습니다. 예.
대통령도 용산청사에 계셨습니까? 그 시간에?
열두 시 반에 긴급 소집해서 저희는 다 나갔습니다.
십만 명 이상이 모인다는 것을 뻔히 알았던 행안부 장관, 서울시장, 경찰청장, 서울청장 등 용산경찰서장, 용산구청장, 도대체 그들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팔십 년 신군부가 군대를 동원해서 광주에서 양민을 학살한 것처럼 박근혜 정부는 수학여행 가던 수백 명의 학생들을 세월호에서 수장시키더니 윤석열 정부는 이태원에서 젊은이들을 사지에 좁은 골목에 몰아넣고 떼죽음을 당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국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대통령이 책임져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그것까지 연결시키시는 거는 좀, 예, 좀 그, 그렇죠.
네, 공포탄이라도 쏴서 길을 내던지 비상 사이렌을 울리던지 백오십육 명의 청년들을 살렸어야지 왜 못 살렸습니까?
예, 예.
왜 긴급조치 안 했습니까?
저도,
국가 통치체제가 완전히 마비되고 권력 핵심과 근간이 병들지 않고서야 어떻게 도, 도시, 도심 한복판에서 떼죽음과 몰살을 그냥 방치할 수 있단 말입니까? 왜 그런 일이 벌어졌고 수많은 청년들이 왜 죽어야 했는지 대통령을 대신해서 답변해 보십시오.
저도 그 점이 지금 제일 갑갑하고 비통하고, 예, 그래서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시민들은 참사 네 시간 전부터
그러니까 수사를 하고 또 감찰도 하고 그래서 정확한 원인을 밝히고, 그래서 어저께 대통령께서도 진상규명 철저히 해라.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 그 과정을 투명하게 한 점 의혹도 없이 공개해라.
결과에 따라서 책임 있는 사람은 책임을 엄정히 묻겠다.
네, 국정조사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시민들은 참사 네 시간 전부터 일일이 긴급전화 열한 건으로 압사 우려를 신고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서울의 혼잡 경비 등을 담당하는 팔십일 개의 기동대가 있었는데 불과 일 킬로미터에 용산 대통령실 주변에도 있었고 대통령 사저 근처에도 있었는데 긴박한 현장의 배치 요청은 어디에서도 수용되지 않았습니다. 애초부터 기동대는 배치되지도 않았고 긴급한 생사를 가르는 그 순간까지도 보내지 않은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그 판단을 용산서에서 해주셔야 됩니다. 일차적인 판단을.
네, 그 참사의 진실은 지금까지의 대통령과 책임자들의 말들만 봐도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대통령실은 검찰에, 경찰에게 법적인 권한이 없다고 했고, 국무총리는 책임을 회피하다가 웃음과 말장난을 해대고, 행안부 장관은 특별히 우려할 정도의 인파가 모이지 않았다. 경찰을 미리 배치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다고 하고, 용산구청장은 축제가 아니라 현상이다. 할 수 있는 역할은 다 했다고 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책임자들의 참으로 뻔뻔스럽고 파렴치한 말들을 들으면서 국민들의 격분은 폭발하기 직전입니다. 국무총리, 행안부 장관, 경찰청장 즉각 파면하고 엄중하게 서울시장의 책임을 묻고 용산구청장은 즉각 수사해야 합니다. 시급히 법적 조치를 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대통령은 이십구일 밤 열한 시 일 분에 최초로 국정상황실 보고를 받았고 밤새 지시를 내리고 긴급상황점검회의를 하고 중앙재난대책본부 등도 주재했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맞습니까?
지금,
맞아요? 지시하고 회의한 거 맞습니까? 대통령께서 이십구일 밤, 밤새 내내?
예.
네. 그런데 참사 다음 날인 삼십 일 오전 열 시 현장을 방문한 대통령의 말씀과 행태는 참으로 기가 막힙니다. 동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서 운전하는 아, 그럼 여기에 그 인원은 얼마나 있었길래 어? 여기서 이렇게 대통령실에 이거 다 일어나요?
저쪽 바닥에 노란색 예, 예.
저 앞에
거기서 오 점 칠 미터 내에서 사상자를
거기서 내려가는 골목이 보이잖아요. 그거 뭐 오 점 칠 미터?
오 점 칠 미터 내에서
그 안에서. 그럼 이 폭은 얼마나 돼요? 이 폭은?
사 점 이 미터입니다.
야, 맞죠?
길이가 사십 미터고요.
빨리빨리 미신탕에 있어요.
여기에 인원이 얼마나 있었길래 백 몇십 명이 압사? 뇌진탕 이런 게 있었겠지. 사고 직전 직후 동영상들을 이라고 하면서 참사 발생 열두 시간여가 지났을 때까지 전혀 사태 파악도 못하고 있다는 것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마치 박근혜 대통령이 세월호 침몰 일곱 시간 후에 중대본 첫 질문, 구명조끼를 입었다고 하는데 발견하기가 힘듭니까? 라고 한 발언이 떠오릅니다. 윤 대통령이 현장에서 한 말씀은 상식적으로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발언으로 그야말로 아무것도 모른 채 현장에 나간 것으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국정상황실 보고받고 밤새 수차례 지시하고 회의 주재한 게 사실입니까? 구체적으로 자료 내시고 회의 주재한 사진도, 사진도 제출하세요.
사, 사진이요?
확실합니까?
확실해요. 예.
회의한 거 확실합니까?
아휴, 그걸 어떻게 여기서 거짓말을 합니까?
그런데 왜 열두 시간이 거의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아무것도 모릅니까?
아무것도 모르지 않, 않았잖아요.
아무것도 모르는 걸 드러내고 있지 않습니까?
아이, 그렇지 않죠. 예.
예, 양경숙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원님 너무 저